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셨거나 한 번이라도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분명히 농구를 좋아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국내에서 농구의 인기가 적은 것이 팩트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비엘, 엔비에이에 대한 관심도를 생각하면 NBA 게임이자 잘 구현된 농구 게임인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는 유독 그 인기에도 못 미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유명 스트리머나 유튜버 분들도 이상하게 이 게임은 전혀 안 건드리더라고요. 좀 건드려주면 좋겠는데 왜 사람들은 이 게임을 재미를 몰라줄까 라는 생각을 매년 하게 되는데 마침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 출시를 앞두고 투케이 코리아에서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기도 해서 오늘의 이 대놓고 하는 광고 영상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속엔 투케이 코리아에서 진행하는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 구독자 감사 이벤트에 대한 정보도 있으니까 곧 출시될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 많이 플레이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만화 슬램덩크로 인해 농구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마이클 조던의 경기를 보면서 농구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계기로 농구 게임은 거진 다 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 한 번이라도 재밌게 플레이해본 농구 게임이 있으신가요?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를 제외하고 과거를 거슬러 생각해보면 초창기에 레이커스 대 셀틱스나 엔비에이 잼도 진짜 재밌게 했었고 슬램덩크는 오락실에서 제 돈을 잡아먹는 주범이었죠. 스트리트 훅과 함께 제가 가장 많이 했던 게임은 런앤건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진짜 진짜 많이 했어요. 엔비에이 라이브 구십오는 본격적인 농구 게임의 시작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후 온라인 프리스타일도 수년간 하다가 지금 이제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다른 농구 게임도 재밌게 많이 했지만 결국 제가 엔비에이 투케이에 정착하게 된 이유는 매년 발전하는 그래픽과 시스템, 원하는 플레이를 구현하게 해주는 게임성뿐 아니라 농구 전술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해보는 재미도 있고 무엇보다 팀 단위로 다른 유저들과 함께 제대로 된 농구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 플레이를 망설이는 많은 이유가 있는데 특히 조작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다른 스포츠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슛과 패스, 스프린트 같은 기본적인 내용들만 익혀도 꽤나 재밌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농구 룰을 잘 몰라도 됩니다. 작전 타임이나 선수 교체, 전술 같은 복잡한 내용도 전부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설정이 가능해서 플레이만 집중해도 게임을 즐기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 농구를 좋아하고 규칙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익숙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른 게임들보다 훨씬 적게 걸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숙련도가 쌓일수록 다른 재미들이 또 발견되는 거죠. 평소 궁금했던 농구 패턴을 경험해 볼 수도 있고 커리나 르브론, 케빈 듀란트 같은 플레이를 간접적으로 실현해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는 지난 투케이 이십사에서 처음 적용되었던 프로 플레이가 더욱 발전해서 실제 선수들의 모션이 보다 사실적으로 반영이 되었고 만 개가 넘는 NBA 선수들의 모션이 추가되어 좀 더 게임에 몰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차세대와 현세대로 나눠졌던 기존 투케이 시리즈와 달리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부터는 스팀 버전도 똑같이 차세대를 즐길 수 있어서 기존의 스팀 유저분들도 예전처럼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 플레이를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소울라이크 게임이나 대전 격투 게임, 오픈 월드 대작 게임들보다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해봐도 충분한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킬링 타임이나 접대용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건 당연하고요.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를 플레이해야 할 또 하나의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바로 투케이에서 후원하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작으로 출시와 함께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오 게임 코드와 VC, NBA 굿즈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이 바로 첫 번째 이벤트로서 영상 댓글에 고정해둔 구글 폼으로 신청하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자세한 신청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 다음 이벤트에도 많은 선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과 투케이 코리아 채널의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 혹은 라이브 스트리밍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